하나, 둘, 셋, 넷 모두 모여라. 하나님을 닮은 우리 주 이름 앞에 하나님을 예배하자. 마음을 다해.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어린이날 주의 꿈 품고 자라요. 매일매일 주의 꿈 품고 자라요. 온 세상을 지으신 크신 하나님, 날 위하여 놀라운 꿈 갖고 계셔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삶을 살아라. 예수님이 갈망하신 삶을 살아라. 하나님 가족 사랑하는 삶을 살아라. 남들에게 축복이 될 삶을 살아라. 어린이날 주의 꿈 품고 자라요. 매일매일 주의 꿈 품고 자라요. 어린이날 주의 꿈 품고 자라요. 매일매일 주의 꿈 품고 자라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해 주시고 거룩한 주일을 맞아 가정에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친구들과 함께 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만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이끌어 주세요. 바른 자세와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을 담아 드리는 찬양과 기도와 모든 예배 가운데 주여 홀로 영광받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친구들 안녕하세요. 하정훈 목사님입니다. 우리 친구들 지난 명절은 잘 지냈나요? 목사님도 여러분의 만날 날을 이렇게 손꼽아 기다리면서 잘 지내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속히 우리 모두 교회에 만나서 함께 예배 드리는 날을 기대하면서 같이 기도로 준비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성경 말씀의 제목을 한번 볼까요? 함께 시작! 너는 복의 통로야. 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과 오 절 말씀이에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해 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아브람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멘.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자, 친구들, 우리 지난 시간 배웠던 말씀을 복습해 볼게요. 우리는 창세기 십일 장을 통해서 지난 시간 바벨탑 사건을 배웠어요. 여러분, 사람들은 교만해져서 바벨탑을 쌓았다고 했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바벨탑을 쌓은 교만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던 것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결국 많은 사람들의 언어가 흩어지게 되었고 사람들은 각기 같은 언어를 쓰는 사람과 모여서 살게 되었다고 얘기했어요. 자, 오늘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마어마어마한 큰 축복을 주셨고 그 축복을 많은 사람들에게 흘러보내게 했던 축복의 통로가 된 사람을 소개할 거예요. 자, 바로 누구냐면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에요. 우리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셨는지 먼저 성경 이야기 영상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약속하신 세 가지는 나라가 가져야 하는 세 가지 요소와 비슷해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에게 땅, 영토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또 큰 민족, 국민을 주시겠다는 약속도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하신 약속은 아브람을 통해서 나라를 이루겠다는 약속이에요. 그 나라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예요.
너는 복이 될지라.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에게 내가 이 나라의 주인이다 라고 하지 않으시고 너는 복이 될 것이다 라고 하셨어요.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을 믿나요? 아브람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 나라 백성의 대표적인 사람이에요.
아브람아, 네가 나의 다스림을 받으며 살고 있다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어라. 그 자체가 복임을 증명하며 살아라.
아브람을 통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것을 알리며 살았어요. 이 귀한 진리가 전해지도록 하나님께서 아브람을 복의 통로로 삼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람뿐만 아니라 우리도 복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 우리도 아브람처럼 다른 사람에게 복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해요.
엄마, 아빠!
우리도 축복의 통로가 될래요.
그래, 축복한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은 성격도 생각도 말도 행동도 모두 남들과 다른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복을 누리며 받은 복의 통로가 되길 우리 친구들 축복해요.
자, 친구들 영상 잘 보았죠? 이렇게 바벨탑 사건 이후에 사람들은 언어가 흩어졌게 됐고, 그래서 언어가 맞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살게 되었어요. 자, 그 중에 갈대아 우르라는 곳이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에 살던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찾아가셨고 이 아브라함에게 명령을 해주셨어요. 자, 이 아브라함이 살던 갈대아 우르 지역은 우상을 섬기던 지역이었기 때문에 이 아브라함도 아버지 데라와 함께 우상 조각을 만드는 일을 했었어요. 그리고 당연히 많은 사람들이 우상을 섬기고 있었기 때문에 아브라함도 그리고 아브라함의 가족도 우상을 섬기고 있었어요. 어, 그럼 여러분, 어떻게 이 아브라함이 이렇게 우상을 섬겼는데 하나님께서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셨을까요? 자, 이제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말씀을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멘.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명령은요, 아브라함이 당장 따르기가 결코 쉽지 않은 명령이었어요. 그곳에서 이루었던 그 모든 것들을 포기하는 일이었기 때문이죠. 친구들도 가족들도 그리고 나에게 익숙한 모든 환경들도 버리고 떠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칠십오 세나 되는 노인이었어요. 여러분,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께서는 가라고 하신 그 땅이 어디이고 어떻게 가고 거기는 무엇이 있는지 말씀해 주지 않으셨어요. 아무 것도 모르고 목적지에 대한 정보도 없이 단지 하나님께서 지금 있는 곳을 떠나라고 하신 이 말씀을 따르는 것은 결코 쉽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왜, 왜 그러셨을까요? 이 갈대아 우르 지역을 떠나라고 하신 그 핵심 이유는요, 바로 죄에서 떠나라는 것이에요. 그 땅이 곧 우상을 섬기던 곳이었기 때문에 죄에서 떠나라고 명령하신 거예요. 자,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이 약속의 말씀을 듣고 따라간 거예요.
여러분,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세 가지 해주셨어요. 첫 번째는 그 좋은 땅을 허락할 것이고 너로 인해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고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을 해주셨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약속의 말씀들을 잘 보게 되면 이 약속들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당장 눈에 보이는 그런, 어, 현상이 나타나는 것들이 아니었죠. 오랜 시간을 지나야 나타나는 일들이었어요. 당장 눈에 보이는 이득은 전혀 없어 보여요. 그러나 아브람은 더 이상 지체하지 않고 죄의 자리에서 떠나서 하나님이 가라고 하신 그 땅을 향해서 떠나갔어요. 이렇게 아브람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떠나왔어요. 가나안 땅에 이제 어렵게 도착을 했어요. 하지만 여러분, 이 땅에는 이미 가나안이 차지하고 있는 땅이었어요. 그리고 오랜 시간이 지나도록 자녀가 생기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의 자녀를 통해서 많은 민족을 이루고 복의 통로가 되겠다고 하셨는데, 여러분, 당시 아브람이라는 이름은요, 큰 아버지라는 뜻이었어요. 그런데 이 이름처럼 자녀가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 자녀가 한 명도 없었어요. 당시의 족장들은요, 많은 자녀를 두었는데 이것이 곧 큰 축복을 받았다고 여겼어요. 그래서 아마도 많은 사람들은 이 아브람의 이름을 가지고 이 이름처럼 큰 많은 자녀들이 없다라는 것을 가지고 놀렸을지도 몰라요. 자, 그리고 아브람은 점점 나이가 많아서 아내와 함께 늙어가고 있었어요. 자, 그렇지만 아브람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늘 생각하고 그리고 믿고 있었어요. 그리고 드디어 그가 구십구 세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제 아브람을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으로 바꿔주셨어요. 이 아브라함은 열국의 아비가 된다라는 뜻으로 바꿔주신 거예요. 그리고 아내 사래도 사라라는 이름으로 바꿔주셨고, 드디어 구십 세의 사래가 낳을 그 아기의 이름을 이삭이라고 지으라고 말씀도 해주셨어요. 자, 이제 정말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그 모든 약속들이 이루어진 거예요. 우리 그 약속이 무엇인지 십이 장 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자, 이제 그의 삶은 예전의 아브라함이 아닌 아브라함의 삶, 복의 통로가 되는 삶이 되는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자, 친구들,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을 향한 계획도 갖고 계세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복의 통로가 되라고 말씀해주고 계세요. 그리고 우리는 아브라함처럼 우리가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우리의 죄의 자리에서 떠나고 하나님께 순종할 때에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이 흘러가는 축복이 이루어질 거예요. 친구들, 오늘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이 약속의 말씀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혹시 지금까지 죄악의 자리, 여러분이 잘못된 일들을 저질렀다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여러분의 가정에서, 학교에서 혹은 학원에서 혹은 친구들과 만나는 에스엔에스나 인터넷상에서 우리 혹시 죄의 자리에 있었고 혹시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행동들을 했다면 이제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것처럼 그 땅을 떠나서 그 죄의 자리에서 떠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모습으로 바꿔갔으면 좋겠어요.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이 흘러가는 축복의 통로가 될 것이라고 약속해 주신 거예요. 우리 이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함께 외쳐보고 마칠까요? 첫 번째 시작! 나는 하나님의 복의 통로야. 아멘. 두 번째, 나를 통해 일어날 기적을 기대해요. 아멘. 우리 베델의 모든 초등부 친구들, 여러분 모두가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할게요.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죄의 자리를 떠나라고 하셨던 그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하고 죄 가운데 있었다면 이 모든 자리들을 내가 사랑했고 내가 즐겨했고 내가 좋아했던 그 죄의 자리들을 과감하게 벗어버리고 그 자리를 떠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믿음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복이 흘러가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해주실 줄 믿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삶을 우리 모두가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를 축복의 통로가 되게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